안녕하십니까, 강희준 선생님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 해이소의 12번째 시간입니다. 우선 우리 오늘 만나볼 질문은요, 고1 과정의 인수분해 부분에서 질문을 하였습니다. 인수분해 곱셈 공식의 변형 공식, 고1 과정에 해당되는 문제이긴 하지만 뭐 중학교 수학도 굉장히 좀 까다롭기 때문에요. 이 중학교 학생들도 우리 중학생들도 알고 있으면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또한 어려운 문제로 시험에도 나올 수 있는 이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오늘 문제 우리 오늘 학생과 질문 만나보도록 할까요? 시연 제자님, 박시연 제자님 안녕하세요. 쌤하고 오래전부터 함께 공부를 하다가 또 이제 고등학교 1학년이 되었습니다. 예비고1이 된 거 정말 진심으로 축하하고요. 우리 시연 제자님 고등학생이 되어서도 수학 공부 정말 열심히 하기를 바라면서 오늘 시연 제자님이 질문했던 내용 동영상 답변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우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질문을 하였습니다. 중등 과정에서 고등 관계로 자연스럽게 연계가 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바로 그 부분 중에서 한 가지가 되겠습니다. 인수분해하고요. 인수분해 절친, 곱셈 공식의 변형 공식에 관계되는 중요한 문제를 질문을 하였습니다. 자, 우선 문제 확인하도록 할까요? X 플러스 x분의 1이 3이라고 주어져 있다. 우선 얘네들이 바로 역수 관계야. 역수라고 하는 것은요, 두 수의 곱이 1인 관계를 얘기를 하죠. 자, 그러면서 x의 제곱, 자, 뭔가 막 계속 뭔가 하고 싶은 식이 하나가 주어져 있습니다. x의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분의 1, 그리고 합차 공식. 합차 공식을 쓰면서 자, 이제 문제되지 않는 부분과 내가 구해줘야 되는 부분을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자, 우선 우리 시연제자님, 자, 앞으로 우리 중학교 과정에서도 주어진 조건이 굉장히 중요했어서, 그런데 고교 과정에서는 이 주어지는 조건이 더욱더 중요합니다. 문제 다 풀었는데 조건을 확인을 하지 않아서 틀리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자, 우선 단 x가 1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괜히 주어져 있겠어요? 아니에요. 답에서 아주 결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자, 우선 x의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분의 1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래, 인수분해를 하죠. 인수분해를 하면서 뭔가는 주어져 있잖아. X 플러스 x분의 1은 주어져 있고요. 그런데 그래, x 마이너스 x분의 1 이라는 값을 구해줘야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이제 누굴 구할 거냐면 x 마이너스 x분의 1만 구해주면 돼. 우선 얘는 얼마? 3이라고 주어져 있으니 3 곱하기 이 값만 확인을 해주면 되는데요. 아주 곱셈 공식의 변형 공식의 대표적인 녀석이죠. 우선 선생님이 일반적인 곱셈 공식의 변형 공식 완전 제곱식을 바로 변형을 한 녀석을 먼저 보여줄게요. 자, 하지만 여기서 또 변형이 됐습니다. 바로 얘네들의 역수.
자, 바로 곱이 1이 되는 관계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뭔가 좀 더 심플해지는 공식 하나가 또 하나 탄생을 하지. 이번에는 곱이 필요 없거든. 합이나 차나 제곱의 합으로만 이루어져 있는 곱셈 공식의 변형 공식이요. 바로 우리 이것을 이용을 해주면 돼. 자, 우선 x-x분의 1을 한 방에 구할 수는 없지. 바로 얘네들을 우리 우선 제곱한 값을 구해줘야 돼. 누구를 이용해서? 주어져 있는 합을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죠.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에서 얼마를 빼주면 돼요? 4를 빼주면 된다. 자, 따라서 3의 제곱입니까? 9 마이너스 4가 되면서 5가 나왔어요. 자, 우선 쌤 다시 한번 쓸게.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제곱이 5가 되면서 어떤 수를 제곱을 하면 5가 됩니까? 자, 바로 x 마이너스 x분의 1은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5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한다. 자, 앞으로도 쭉 이 시연제자님이 신경을 써줘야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정답이 두 개 나왔어. 이 정답이 두 개가 모두 정답이 될 수 있는지 이걸 반드시 점검을 해줘야 되는데 바로 요 녀석 때문에 주어져 있었던 게 이 조건이에요. 단 x가 1보다 크다 라고 했습니까? X가 1보다 큰 상태이기 때문에 x하고 x분의 1의 대소를 확인을 해보자면은요. 쉽게 갈까? 쉽게. 이 안에 들어있는 수 하나만 여러분 넣어주면 돼요. 자, x가 2라고 생각해봐. 3이라고 생각해봐. 자, 얘, 그래. 가장 쉽게 얘가 2였다라고 생각을 하자. 뒤집어지면서 역수가 되면서 2보다 작은 수, 작은 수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거든요. 1보다 큰 상태이기 때문에 x가 커요, x분의 1이 커요. 바로 x가 크다라는 것을 확인을 합니다. 자, 여기서 또 하나 슬쩍 확인을 하자. 그러면 이 조건이 x가요, 0보다 크지만 1보다 작다라고 주어져 있는 문제들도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자, 우선 x가 1보다 크기 때문에 x가 x분의 1보다 큽니까? 아, 그런데 만약에 x가 0과 1 사이다 라고 주어져 있는 경우에는요, 얘네들의 대소가 달라져요. X하고 x분의 1의 대소를 보자면 그래, 얘도 대략 뭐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 100분의 1 뭐 이런 값들이라고 생각을 해봐. 자, 그러면 x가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 아, 그런데 뒤집어지면서 이번에는 상황이 달라지죠. X분의 1이 커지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아주 잘 나오는 경우입니다. x가 1보다 크다면 기억하세요. X가 x분의 1보다는 크지만 만약에 x가 0과 1 사이의 수라면 뒤집어져. X가 x분의 1보다 작다라는 것도 확인을 하시고, 자, 따라서 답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X가 1보다 큰 상태이기 때문에 x가 x분의 1보다 크거든. 따라서 x-x분의 1은 0보다 크다 가 나오게 되는 것을 확인을 해요. 즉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에서 둘 다 정답이 되느냐? 아니. x 마이너스 x분의 1은 양수값만 얼마? 루트 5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하면서요. 자, 정답은 3 곱하기 루트 5가 되겠어요. 즉 3 루트 5라는 식의 값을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중학교 과정에서 사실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시험이 어렵게 나오는 경우에는 이 곱셈 공식의 변형 부분에서 여기까지 막 나오는 경우들도 있는데요. 고교 과정에선 당연히 시험에서 굉장히 잘 나오는 부분이고 다시 한번 곱셈 공식의 변형 공식을 기억하는 거 잊지 마세요. 고교 과정 우리 시험제자님 뒷부분 공부를 하면서 확인했습니까? 이 곱셈 공식도 그대로 이어지면서 굉장히 많은 발전이 있거든. 이 곱셈 공식의 변형도 그대로 또 고교 과정에서 훨씬 더 업그레이드된 공식을 만나볼 수 있으니 가장 기본적인 중학교 과정에서 배웠던 곱셈 공식의 변형 다시 한번 기억을 하시면서 이 중요한 문제 선생님의 동영상 답변을 통해서 확실하게 짚고 넘어갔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시연제자님 이제 고등학생인데요. 자, 그래도 쌤하고 게시판에서 아주 자주 만날 거죠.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 많이 많이 보여주세요. 또 만나요.